민우! 야, 찍어줄 테니까 다 일어나서 준비해. 이제 일어나. 더 밟아 들어오고 위에서 탔을 때는 너무 크게 탄 거야. 너무 크게 탄 거라고. 와이드 풀 턴이 아니고 그냥. 보세요. 안녕하세요. 자, 리듬 점차적으로 줄여나가봐. 조금씩 줄여가봐. 줄여봐. 폴 라인 한 군데 딱 두고 줄여나가봐. 딱 두고 하체 움직임 빠르게 가보자고. 알겠지? 두 가지 스타일로 보여주자고. 알겠지? 다음 출발해. 들어, 계속 구부리고 있어. 들어서! 팔도 떨어졌다가 안 떨어졌다, 떨어졌다 안 떨어졌다. 팔이 자꾸 이렇게 떨어지니까 리듬이 변화하잖아. 자꾸 내려오면서. 아, 폴 끌어야지. 항상 폴 끌어야지. 폴 끌고 와야지. 점차적으로 줄여나가. 점차 줄여나가. 빠르게. 야, 스톱 할 거야. 스톱. 조금씩 줄여나가는 거야. 조금씩. 풀 checking해. Full checking해. 조금씩 줄여나가. 조금씩 턴을 조금씩 줄여나가. 이렇게 말고 손목이 자꾸 들어와서 조금 낮아지는 거라고. 10% 정도. 어? 잡고 절제하면서 그냥 가볍게 가볍게 절제하면서 깜짝깜짝. 특히 오른쪽 손 할 때 이 왼쪽 손 자꾸 이렇게 들리는 거. 드는 게 문제가 아니야. 들고 구부려야 돼. 네 왼팔이 항상 구부러져 있잖아. 그리고 똑같이 구부려지라고. 똑같이 구부려 놓으라고. 알겠어? 그리고 어? 힘은 이 상태에서 다리 나갔으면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쓰는 거잖아. 알겠어? 올라가. 올라가. 너네 느낌은 조금 이상할 수 있어도 선생님이 얘기하는 대로 자꾸 움직이려고 해야 이게 움직이고 고쳐진다고, 동작들이. 알겠어? 네. 자, 오늘 수고했고. 차렷, 네. 수고했어.
안녕. 아.
사진 찍어도 돼? 나 여기 있다.
민호 1번이야. 대박.
감사합니다.
1번이다, 1번. 야, 좌우 매칭 좀 똑바로 좀 해봐. 나 허리 아파 밀지 마. 이거. 이따가 내 방으로 다.
네.
모이고.
저녁 식사를.
전혀 아무것도 안 하고.
아, 똑바로 앉아.
베어스타운 엘란 스타스키스쿨 소속 중학생으로 이번 시합을 뛰게 된 이재호입니다.
그럼 내일이 대회인데 이번 대회 목표가 있을까요?
1등 하는 거죠.
그럼 이번 시즌의 목표가 있나요?
이번 시즌에는 1등, 그러니까 우승하는 대회가 3개 이상이 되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감독님에게 하고 싶은 말?
감독님, 저희 베어스타운 엘란 스타스키스쿨 고태연 감독님, 지금 허리도 많이 안 좋으시고 시간도 많이 없으신데 틈틈이 저희 학생들 스키 타는 것도 잘 봐주시고 부족한 점 많이 채워주시느라 고생하시는 것 같고 많이 감사드립니다.
저 동마중학교 이제 3학년 된 한산이라고 해요.
내일이 대회인데 이번 대회 목표가 있을까요?
네. 저 순위권 안에 드는 거예요.
그럼 이번 시즌의 목표가 있을까요?
목표는 일단 1등으로 잡을게요.
오, 그럼 마지막으로 감독님에게 하고 싶은 말?
태연쌤 항상 감사하고 항상 사랑해요. 앞으로도 더 좋은 사이를 유지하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베어스 엘란 스타스키스쿨 소속 송성주입니다.
그럼 내일이 대회인데 이번 대회의 목표가 있을까요?
이번 대회 목표는 입상을 하는 게 목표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대회 포함해서 이번 시즌의 목표는?
이번 시즌의 목표는 당연히 주니어 데몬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감독님에게 하고 싶은 말?
가르쳐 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덕분에 저의 실력이 향상되는 것도 보이고 저를 항상 생각해 주시고 저희 팀 모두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란 스타스키스쿨 소속 6학년 김상수입니다.
내일이 대회인데 이번 대회의 목표가 있을까요?
네.
이번 대회 제가 노력한 만큼 최선을 다해서 멋진 성적을 거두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럼 이번 시즌의 목표 한번 말해주세요.
제가 지금까지 2연승을 했는데 3연승까지가 제 목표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감독님에게 하고 싶은 말?
고태연 감독님, 저희 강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이요?
아, 아니죠. 항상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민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베어스 엘란 스타스키스쿨 이민우라고 합니다.
내일이 대회인데 떨리지 않아요?
아, 떨리긴 하죠.
내일 대회의 목표?
1등 하는 거예요.
그럼 이번 시즌의 목표는?
모든 대회에서 다 1등.
그럼 감독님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감독님 저희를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기소개요?
네.
저는 엘란 스타스키스쿨 감독 고태연입니다. 네.
내일이 아이들 대회인데 이번 아이들 대회의 목표가 있을까요?
네. 아이들 스스로 좀 목표를 자꾸 저한테 얘기를 하는 편이어서 그냥 제 개인적인 목표는 아이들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대회가 만들어지는 게 그냥 목표죠. 제 목표.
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
뭐 하고 싶은 말 <laughs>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 점수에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점수가 잘 안 나왔다고 해서 내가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점수가 안 나왔다고 해서 뭔가 기죽어 있거나 아, 내가 못하나 이런 생각들을 안 하게끔 제가 계속 얘기를 해주지만 그래도 애들이 계속 그런 부분을 신경을 많이 쓰니까 저는 좀 걱정이 되죠. 연습했던 대로만 타줬으면 좋겠어요.
아이들 사랑하시나요?
네.
<laughs> 사랑한다 한마디.
<laughs> 전 이렇게 할게요. 네.
말로 해야죠.
<laughs> 아, 그런 거 말 잘 못해요.
아, 빨리 해주세요.
얘들아 다치지 말고 잘해. 화이팅. 사랑해. <laughs>
제1회 카브 비발디 파크 주니어 스키 챔피언십. 자, 여러분들의 함성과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우리가 가던 방향이 이쪽으로가 아니고 가지고 내려와서 속도가 안 받쳐줄 때는 그냥 아래쪽으로 빼서 떨어뜨리란 말이야.
화이팅! <laughs>
선수 베어스 엘란 스타스키스쿨 마스코트 이민우입니다. 주니어 카빙에서 1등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지도해주신 이호성 총감독님, 고태연 감독님 감사합니다. 김나원 86번 임건영 선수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치초등학교 4학년 임건영입니다.
플러스 11?
아니, 이것만 플러스 11. 에? 플러스 11 나왔다고.
진짜 잘 탔어.
11?
김나원 88번 정규 선수 출발합니다. 스키를 너무나 사랑하는 손 선수 출발합니다. 엄마랑 스키 타는 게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이제 선수 스키를 사랑하는 김상수입니다. 항상 노력하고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156번 임건우 선수 출발합니다. 겨울이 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즐겁게 한신 타겠습니다. 스키스쿨 화이팅!
잘했어!
지영 선수 출발합니다. 항상 응원해주신 부모님들과 선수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조용 화이팅! 잘 탄다! 조용 화이팅! 와! 잘 탄다! 와, 플러스 10점 가자!
184번 윤주영 선수 출발합니다. 2020년도 열심히 하면 꼭 좋은 성적 되겠습니다. 김현민 인터스키스쿨 화이팅!
와!
사랑해요. 아이콘 thank you요.
자기야 잘한다! 와, 잘 탄다! 플러스 10점 가자! 그렇지! 나이스!
186번 송정규 선수 출발합니다. 고태연 감독님 감사합니다. 엘란 스타스키스쿨 화이팅!
와! 와! 와, 야, 이팔에! 와! 와, 점수! 와, 점수 아니야? 점수! 와! 야, 점수! 와! 그렇지! 잘한다! 점수 잘한다! 와!
189번 이은재 선수 출발합니다. 김포 위치한 금파중학교 올해 3학년 올라가는 이은재.
좀 먹었어요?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 뭐 좀 먹고 움직이는 거야?
네?
앉아있다가 일어났다가 하고 있어요? 계속 서 있어? 아니면? 어?
네, 괜찮습니다.
너무 혼자 있는 거 아니야?
그러게요.
어? 안 돼!
축하드려요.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와, 힘들어. 아, 너무 힘든데. <laughs> 애들이 다 잘 해줘가지고 뭔가 보람 있고 이 지친 몸이 좀 풀리는 느낌이 좀 드네요. 네, 다행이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자, 1위입니다. 1위. 85번 이민후. 155번 김상서 축하드립니다. 카브 레이싱 수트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기념촬영 하나, 둘, 셋. 발표하겠습니다. 185번 한산, 186번 송성주, 183번 이재호. 자, 먼저 4위 185번 한산 선수. 상장과 메달, 스키용품, 지도 헬멧이 함께 전달되어 있고요. 2위 186번 송성주 선수. 메달과 상장 그리고 비발디파크 시즌권 카브 미들러 함께 전달되겠습니다. 다음 1위 183번 이재호 선수. 상장과 메달, 카브 레이싱 슈트, 스키 용품이 함께 전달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고생했어요.
성주 선수입니다. 엘란스타 스키 스쿨의 송성주 반포 중학교 송성주.
어떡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네, 다시 일어났습니다. 네, 다음은 281번 한산 선수입니다. 이호성 총감독님, 고태연 감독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는 한산 동마중학교 한산 선수. 한산 피니시.
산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소감 한마디.
좀 후회가 좀 돼요.
왜?
잘 못한 것 같아서.
너무 잘 탔어.
네.
잘 탔어. 잘했어, 잘했어.
임도헌 피니시. 임도헌 현재 랭킹 1위. 자, 다음은 이민후 선수입니다. 1차전 기록 25초 45. 1차전 기록 세 번째로 앞서 있던 이민후 피니시. 자, 이민후 현재 랭킹 1위.
오! 민우야, 너무, 너무 잘했어.
합산은요?
너무 잘했어. 어때?
잘 안 된 것 같아.
근데 잘했어, 민우야. 너가 제일 멋있었어.
현재 랭킹 1위. 자, 이어서 1차전 기록 두 번째로 앞서 있는 김상서 1차전 기록이 24초 05. 자, 김상서 선수의 기록을 보겠습니다. 자, 김상서 피니시. 자, 김상서 랭킹 1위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잘했어. 소감 한마디 해줘.
재밌었어요.
<laughs> 아, 진짜?
재밌었어요.
안 무서웠어?
무서웠어요.
<laughs>
1위. 자, 그리고 이재호 선수 1차전 성적에서 간발의 차이로 3위의 성적을 기록했던 이재호 선수인데요. 자, 이재호 살짝 주춤했거든요. 이재호 스테이션.
재호야, 고생했어.
네. 남자부 1위 박재민. 자, 먼저 3위 선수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엘란 화이팅! 하나, 둘, 셋, 엘란 이거 이틀 동안 저거 계속 쓰는 거야.
아, 이거 가위바위보야?
아니, 원래 뽑기인데.
지 혼자 이렇게 하다가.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일 좀 경사니까.
엄청 위에서 밟아 떨어져야 돼. 게이트로 바로 가면은 힘을 못 쓰잖아. 돌려놓고 있다가 게이트인데 가서 힘 쓰면 이미 늦는 거야. 그거보다 더 밖으로 나가고 위에서 밟아 떨어져야 돼.
자, 빨리 들어가서 자고.
들어가요.
응. 가서 자고 7시 아니 <laughs> 7시 반에 리프트에 딱 나올 수 있도록 하세요.
네.
빕 까먹고 안 입고 좀 나오지 말고.
네.
알겠지?
파이팅.
이어서 246번 김상서 스타트. 김상서 271포인트.
역시 나지.
네, 285번 한산.
산. 그건 잘해야지. 아, 산이가 제일 잘 탔어. 호도 잘 나오고 잘 따라가고. 잘 갔어. 축하합니다.
송성주 현재까지 보유 포인트 543포인트. 자, 이어서 323번 현재까지 보유 포인트 544포인트. 자, 현재 1위 김신후 선수입니다. 817. 자, 이어서 앞선 기록까지 5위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549포인트 이재호.
자, 이어서 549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애들 다 어디 갔냐? 애들 볼 수가 없어. 애들 다 어디로 도망갔어?
예, 회장님이랑 다 부회장님들 자리하시고, 아유, 저 선물도 많네.
스키. 네, 파이팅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축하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박재형 팀장님 함께해 주시고요. 자, 미소 한번 지어볼까요? 자, 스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키. 네.
대회가 끝났는데 기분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대구의 전국 주니어
어떠세요?
이제 애들 대회가 이제 제일 큰 대회가 이제 끝났는데,
기술 선수권대회에 참여하신 선수기 임원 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대회를 끝으로 여러분들 내년에 또 더 좋은 대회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적극적 참여를 원하고요.
뭔가 오늘은 조금 애들이 더 이렇게 큰 대회라 그런지 좀 긴장을 해가지고 뭔가 제 실력이 안 나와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뭔가 이게 계속 열심히 해온 게 이제 끝이 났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후련하기도 하면서 좀 아쉽네요.
여러분들 안전하게 끝까지 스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수상자들이 우리 참여하신 코치진, 그 다음에 운영진 모두 대회 관계자들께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아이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이제 뭔가 만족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뭔가 올해 많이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내년에 또 준비해가지고 다 휩쓸 수 있도록 모두 고생 많았고 수고했어. 엘란! 파이팅! 야, 얘들아 잠깐만! 야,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하자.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